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이 오른쪽에 있는 흑돌 5점을 살리는 문제예요. 어떻게 해야 저 돌을 살릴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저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모양을 보면요. 여기 가운데 백이 쌍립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흑이 언제든지 선수로 찌를 수가 있죠. 근데 이걸 당장 찔러버리면 안 돼요. 흑은 두 수고 백은 세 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먼저 잡히죠. 그러니까 이 쌍립 자리는요, 최대한 나중에 찔러야만 이 백을 뭐 잡거나 하면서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흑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일단 그냥 젖혀가는 거는 또 잘 안 돼요. 백이 막을 거고 이렇게 또 틀어 막았을 때 단수가 되면서 흑돌이 계속해서 잡히게 되죠. 자, 흑은 어디를 둬야 될지 참 고민이 되는데요. 정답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답 수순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예요. 이 입구자의 자리를 찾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요거 말고 이렇게 날일자나 눈목자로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왜 이게 정답인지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다음에 흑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백은 차단을 하겠죠. 백의 응수 방법은 뭐 이렇게 두는 거, 또 이렇게 두는 거, 그리고 이렇게 젖히는 것까지 총 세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먼저 이렇게 막는 것부터 보면요. 흑이 끝까지 틀어 막고요. 백이 막아요. 이때 하나 여기를 찌르게 되죠. 찌른 다음에 뒤쪽을 막았을 때 이 1번과 4번의 교환, 이 입구자 교환 때문에 여기에 양자충이 되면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 자, 백이 어떻게 반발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게 바로 흑이 원하는 그림인데요. 만약에 백이 이렇게 안 두고 그럼 이렇게 두면 어떻게 할까요? 이때 또 잘 두셔야겠죠. 그냥 젖히게 되면은 이걸 단수를 치고 여기 끊어가는 약점이 있어서 안 돼요. 자, 흑은 3번으로 한 칸을 뛰어나갈 수가 있어요. 백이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더라도 여기에 딱딱 띄어져 있으면서 흑이 끊어지지 않죠. 이렇게 해서 흑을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또 백이 2번으로 만약에 젖힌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젖혔을 때는 둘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먼저 찌르는 거. 막을 때 끊어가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끄는 다음에 요걸 뚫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요거는 좀 점수가 깎여요. 이렇게 되면 흑을 살리긴 살리는데 요 오른쪽에 있는 백돌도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좀 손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별로고. 자, 또 3번으로 이렇게 막을 수도 있어요. 백이 이으면은 계속 요거를 밀고 들어간 다음에 아니면은 젖혀놓은 다음에 여기 중앙 쪽 쌍립을 찌르는 게 선수가 듣죠. 찔러서 이렇게 해서 백을 잡을 수 있고요.
또 4번으로 호구를 친다면 그때도 역시 쌍립자리를 찔러놓고 이을 때 바깥쪽부터 메어가면서 환격의 형태로 이렇게 수를 줄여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1번 자리 입구자를 두는 수가 오늘 문제의 정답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오답 수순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날일자를 두신 분들도 계시겠죠? 찔르면 이렇게 막으면서 요거 어느 정도 흑이 연결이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연결이 잘 안 돼요, 생각보다. 단수 다 치고요. 그 다음 젖혀갔을 때 끊을 수가 없잖아요. 잡히니까. 또 막는 것도 백의 끝까지 차단을 하게 되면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잘 안 되죠. 자, 그래서 이거 실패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칸을 띄는 거 눈목자죠. 눈목자도 찔르면 막아서 아까 정답 그림하고 비슷하게 연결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 이때는 백이 한 칸을 뛸 수가 있어요. 흑이 찌르고 나와서 끊어가더라도 뒤쪽에서 단수를 계속 치면서 흑이 잡히죠. 여기까지. 그래서 이것도 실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은요, 딱 하나, 이렇게 입구자를 가서 아까처럼 자충의 형태로 결국 여기 요 쌍립자리 찔렀을 때 백이 잊지 못하는 형태, 이어도 끝까지 막아서 자충의 형태로 요 백을 잡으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문제는 요 백 세 점을 잡는 문제예요. 이 백을 잡아야만 귀에 있는 흑을 살려올 수가 있겠죠. 어떻게 하면 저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문제 다 푼 다음에 제가 보너스 문제도 하나 더 내드릴 거예요. 그것까지 한번 완벽하게 풀어보세요. 자, 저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세 점을 잡으려면 어디에 둬야 될까요? 일단 지금 백에게 약점이 하나가 있는데 끊어가는 거, 이건 안 되죠. 백이 그냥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연결해 버리니까 안 돼요. 3번은 막아가는 것도 안 되는 거고요. 단수 쳐도 이렇게 안 되죠. 자, 그러니까 그냥 끊는 게 아니라 다른 식으로 좀 앞장서서 막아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할까요? 이걸 두면은 이렇게 붙여서 넘어갈 것 같고요. 또 이렇게 한 칸을 띄면 호구를 치면서 연결이 될 것 같죠. 그쵸? 자, 그렇다고 이렇게 갖다 붙이면 이은 다음에 이제 막을 수도 없고요. 또 뻗어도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잘 안 돼요. 생각보다 잘 안 되죠. 뭔가 해볼 건 다 해보는데 의외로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정답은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이 문제 첫 수는 일단 여기고요. 이걸 뒀을 때 이제 백은 호구를 칠 수밖에 없잖아요. 아까도 호구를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쳐갖고 이걸 막으려고 하면 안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요 세 점이니까요. 여기서 이걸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해결이 돼요. 백이 환격이 걸리니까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딱 끼워버리죠. 이 선에서 단수를 치면은 나갔을 때 양자충이 걸리면서 백이 잡히고요.
또 위에서 막으면 이은 다음에 이 백을 살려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첫 수가 바로 이 자리, 그리고 호구 칠 때 붙여서 끼어가는 것까지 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뭐 만약에 백이 이 장면에서 이걸 이은 다음에 막을 때 귀쪽하고 수상전을 하거나 아니면 또 여기서 바로 수상전을 하거나 할 수도 있겠죠. 그래도 수가 흑의 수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잘 안 돼요. 단수 쳐도 있고 흑의 세수, 백이 두수, 수에서 잘 안 되죠. 자, 그래서 이 자리가 정답이고요. 자, 보너스 문제 하나 내드릴게요. 자, 만약에 이 흑돌 하나가 없어요. 여기 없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 오른쪽에 있는 백이 아직 못 살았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은 여기서도 똑같이 이 백 세 점을 잡고 이렇게 해서 잡고 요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요때는 조금 달라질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아까처럼 오른쪽에 흑돌이 이렇게 수가 늘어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백이 이걸 갖다 붙였을 때 흑이 그냥 살아갈 수가 없어요. 보세요. 이걸 끊어가면은 단수를 치고 단수를 쳐서 흑돌이 잡히죠. 그렇다고 흑이 여길 두면은 단수를 치고 이게 패가 되는 거예요. 그쵸? 또 3번으로 이렇게 둬도 백이 이렇게 해서 패가 돼요. 이렇게 4번으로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2번 자리 갖다 붙였을 때 지금 패가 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흑은 요 백을 못 잡더라도 귀 쪽에서 사는 게 맞겠죠. 그러면은 저 세 점을 놓쳐도 오른쪽에 있는 백은 무조건 잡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 귀에 있는 흑을 무조건 살려야 돼요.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자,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보너스예요. 자, 여기서는 흑이 수를 하나 늘리는 방법이에요. 지금 흑이 세수란 말이에요. 세수 대 세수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흑은 요 자리를 둘 수가 있어요. 아까 백에 갖다 붙여서 흑을 잡자고 했었던 그 급소 자리죠. 수상전의 급소. 자, 이걸 두게 되면 이제 백이 왼쪽을 지키고 흑은 두 집을 만들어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오른쪽에 백을 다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백은요, 바로 여기를 치중을 가면서 흑을 잡고 싶어요. 흑이 세 수밖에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치중을 가면 잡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웬걸 이게 안 잡혀요. 흑이 여길 갔을 때 백이 끊죠. 그 다음 끊어갔을 때 이 흑돌 하나 젖혀져 있었던 것 때문에 백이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충이 되죠. 딸 때 이렇게 해서 세 점이 잡히죠. 자, 그래서 지금과 같은 장면에서 흑이 무조건 귀를 갖다가 살려야 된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백돌과 수상전에서 수가 한 수가 부족하다. 그래서 한 수를 더 늘려야 된다 한다면 이런 모양에서는 이렇게 꼬부려서 한 수를 늘릴 수가 있어요. 이 수는요, 여기 흑돌이 없으면 성립이 안 돼요. 지금 이 자리에 흑돌이 있기 때문에 성립이 되는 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뭐 이렇게 살지 않고 이렇게 해서 패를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거는 그 바둑 상황에 따라서 맞게 두시면 되는데, 패가 아니라 무조건 사는 게 더 좋은 장면이라면 이렇게 두시는 게 정답이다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행마 공부 하나를 해볼게요. 지금과 같은 이러한 장면에서 백이 여기 가운데를 치중을 들어왔어요. 이때 흑은 어떻게 응수를 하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이런 장면이 바둑 두다 보면 참 많이 나오죠. 백이 이쪽 왼쪽에 나래자로 다가왔을 때 사실 여기 흑이 요 협공을 한 건데 협공을 안 하고 뭐 그냥 요 정도 지켰다면 무난해요. 근데 흑이 조금 더 압박하기 위해서 또는 상변 쪽에다 집을 만들기 위해서 귀 쪽에 실리를 포기하고 백을 공격하자고 하는 거죠. 이때 백이 그냥 뛰어나가지 않고 여기를 치중을 들어가면서 흑을 괴롭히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흑의 입장에서도 되게 답답해요. 왜냐면 이걸 막으면 뭔가 뚫리면서 수가 날 것 같고, 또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자니 백이 넘어가니까 일단 집으로도 손해를 보게 되죠. 그래서 흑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뭐가 최선일까 참 고민이 많이 될 수가 있는 그러한 자리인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는 아주 재밌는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일단 흑이 여기나 여기를 그냥 있는 거는 사실 두고 싶지가 않죠. 왜냐면 백이 넘어간 다음에 또 이어야 되고, 그쵸? 흑이 이쪽을 이어도 백이 넘어간 다음에 또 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자, 이 귀 쪽에 이 흑 모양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게 아니거든요. 나중에 백이 젖혀서 있게 되면 여기 한 집 모양밖에 안 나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도 되게 괴로운 거예요. 일단 실리는 실리대로 빼앗겼고 나중에 잘못하면 곰마가 될 수도 있는 장면이니까요. 그래서 흑은 어떻게든 이걸 틀어 막아서 백을 잡자고 하고 싶은 거죠. 근데 문제는 백이 이거 그냥 나와서 이런 식으로 끊어가면은 흑이 백을 잡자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백이 먼저 하나를 젖힌단 말이에요. 여기서 뭐 이렇게 후퇴를 해서 이어가면은 뭐 흑이 한 개 사실 별로 없어요. 어차피 백은 그대로 넘어갔고 뛰어나갈 수도 있고요. 그쵸? 자, 근데 그래서 흑은 여기 이쪽 오른쪽을 지키지 않고 이걸 계속해서 막고 싶단 말이에요. 그리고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뚫고 나가자고 하면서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예상이 되시나요? 백은 하나를 끊어요. 흑이 있겠죠? 단수를 쳐요. 그 다음에 이걸 가만히 쑥 뻗어버리면 다음 백은 이걸 축으로 잡는 수, 또 이 위쪽을 막아서 네 점을 잡는 수, 양쪽이 맛보기가 걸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되게 위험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이 7번 자리, 백이 여기를 뚫고 나오는 이 약점을 조금 보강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흑의 최선, 정수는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찝어가는 요수가 필요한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이게 요 오른쪽의 백의 형태가 이게 선수가 듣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이게 만약 선수가 안 듣고 이 오른쪽에 백이 조금 튼튼하게 지켜져 있었다. 그럼 어쩔 수 없겠죠. 이 백돌 넘겨주면서 그냥 수습해야 돼요. 자, 일단 지금은 이게 선수가 되죠. 백이 위쪽을 넘어가면 흑은 두 점을 끊어 잡을 수가 있으니까 손해 본 것만큼 오른쪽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은 당연히 이걸 이을 거예요. 그리고 흑은 막겠죠. 여기서 젖혀서 잇고 이었을 때 이 2번 자리에 흑돌이 와 있다 보니까 이걸 나가 끊어서 아까처럼 흑을 괴롭히기가 어려운 거죠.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걸 찌르고 나가서 끊어요. 끊게 되면 다음에 아까처럼 단수치고 이렇게 쭉 뻗는 수가 생기겠죠. 그쵸? 그러니까 흑이 이걸 약점을 지킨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걸 호구를 쳤을 때, 맞고 이렇게 젖혀갔을 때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수상전을 조금 더 진행을 해보면요. 치중을 가서 젖히고 이어요. 잇고 따내겠죠. 여기까지 한 다음에 흑이 이걸 먹여치기를 하면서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자, 사실 뭐 요 정도만 돼도 이게 패가 나도 이 상변의 흑이 세력이 엄청나게 강해졌기 때문에 흑이 나쁠 건 없겠지만 백을 그냥 잡을 수만 있다면 더 좋잖아요. 자, 그래서 흑의 최선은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이걸 꽉 이어주는 게 아니라, 그렇다고 이걸 뻗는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흑이 위험해져요. 흑은 12번으로 여길 그냥 젖혀서 백의 수를 바로 메어가면 돼요. 백이 여길 끊어서 뻗을 시간이 없죠. 잡히니까. 그리고 백이 귀 쪽을 들어가서 흑을 뭐 어떻게 요리를 할 수도 없어요. 바로 잡히죠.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요, 9번으로 백이 찌르지 않고 여기를 그냥 끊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끊었을 때 흑이 여기를 이어주면 이걸 젖혀서 아까처럼 패의 형태가 나겠죠. 그런데 10번으로 이렇게 젖혀주면 백이 <clears throat> 중앙을 나가서 끊어가는 약점도 사라지는 거고요. 또 귀를 젖혀서 이렇게 수상전을 하자고 하는 것도 밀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잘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는 이 2번부터 4번까지 딱 틀어 막아가게 되면 101점을 제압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이런 2번 자리가 선수가 된다면 백은 이 1번까지 들어갈 수가 없고 조금 덜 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뭐 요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사실 흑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썩 좋진 않아요. 이 위쪽에 집이 많이 부서지는 거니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손을 뺐으니까 그 정도는 뭐 감수해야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찝어서 두는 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하나 더 추가 설명을 드린다면, 만약 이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흑이 찝는 게 선수가 안 돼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이럴 때는 뭐 할 수 없잖아요. 일단은 이거 틀어 막고 여기까지 막아서 저쪽 그 중앙에 약점 생길 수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어야겠죠. 근데 이렇게 이어버리면 흑이 후수가 돼요. 그리고 백이 먼저 뛰어나가죠. 흑이 선수를 잡는 방법으로는 이걸 끊어서 돌려치기, 그리고 단수 치는 것까지 이렇게 해야 흑의 선수를 잡고 먼저 뭐 중앙이 됐건 어디가 됐건 한 번을 더 선수를 둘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 수습하는 맥으로 먼저 끊어서 돌려치기, 이런 것도 하나 추가로 기억해 주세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